여러분, 오늘 우리는 아주 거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단순히 구글이 검색을 잘한다, 유튜브가 잘 나간다는 수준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구글이 숨겨놓은 최후의 보병, 그리고 미래의 패권을 결정지을 우주급 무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특히 오늘 영상의 핵심은 구글이 보유한 스페이스X의 지분 7.5%가 미래에 어떤 파괴력을 가질 것인가에 있습니다. 자, 상상해보세요. 지상에서의 정보 장악을 넘어 우주 인프라까지 연결된 구글의 생태계를 말입니다. 이제부터 그 충격적인 진실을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이 구글이라는 기업을 바라보는 눈은 완전히 뒤바뀔 겁니다. 이제 본 게임 시작합니다. 자, 우선 구글의 기초 체력부터 짚어보고 가죠. 여러분, 글로벌 디지털 경제의 모든 데이터는 결국 구글이라는 깔때기를 통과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 공기처럼 쓰는 검색, 이거 정말 우스워 보이시나요? 전 세계 검색 시장 점유율 90% 이상입니다. 이건 단순한 서류상의 숫자가 아닙니다. 자본주의라는 거친 바다에서 구글의 검색창은 모든 배가 반드시 통과해야 하는 운하의 통행세와 같습니다. 챗GPT가 나오고 생성형 AI가 세상을 바꾼다고 난리지만 한번 냉정하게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이 진짜 정확한 정보를 찾고 싶을 때 혹은 쇼핑을 하거나 길을 찾을 때 어디를 먼저 들어가시나요? 결국 다시 구글입니다. 사람들은 초반에는 구글이 AI 전쟁에서 졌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건 구글의 혁신가의 딜레마를 오해한 겁니다. 이미 1년에 수백조 원을 벌어다주는 검색 광고 시스템이 있는데 이걸 한순간에 갈아엎을 기업이 어디 있겠습니까? 구글은 지금 지는 게 아니라 가장 안전하고 완벽한 타이밍에 AI를 이식하고 있는 중입니다. 제미나이가 처음 나왔을 때의 실수를 기억하시나요? 그때 주가가 빠지는 걸 보고 많은 분이 절망했죠. 지금은 어떤가요? GPT보다 제미나이 사용자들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나노 바나나, 앱플로우 서비스까지 하나의 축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구글은 이미 수십 년 전부터 인공지능을 위해 자체 칩인 TPU를 설계해왔고 지구상에서 가장 거대한 데이터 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의 칩이 없어서 줄을 서야 하는 다른 기업들과는 체력 자체가 다릅니다. 그런데 여기서 진짜 무서운 건 따로 있습니다. 바로 유튜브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을 어디서 보고 계시죠? 맞습니다. 유튜브입니다. 유튜브는 이제 단순한 동영상 플랫폼이 아닙니다. 21세기의 TV이자 교육기관이며 가장 강력한 쇼핑몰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인구의 절반 이상이 매달 유튜브에 접속합니다. 인류의 시간을 독점하고 있다는 뜻이죠. 틱톡이 무섭게 치고 올라올 때 구글이 내놓은 쇼츠를 보세요. 처음엔 다들 비웃었습니다. 틱톡 짝퉁이라고요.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하루 조회수만 수백억 회를 기록하며 틱톡의 영토를 빠르게 잠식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구글의 저력입니다. 한번 사용자를 가두면 절대로 내보내지 않는 거대한 가두리 양식장. 그게 바로 구글의 생태계입니다. 자, 이제 오늘 이야기의 가장 중요한 대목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구글이 검색과 유튜브만 하는 줄 아셨다면 정말 큰 오산입니다. 구글의 지주회사인 알파벳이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 지분을 약 7%에서 7.5% 정도 보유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2015년에 구글은 피델리티와 함께 스페이스X에 약 10억 달러를 투자했습니다. 당시엔 구글이 웬 우주산업이라며 의아해하는 사람들이 많았죠. 하지만 지금 보세요. 스페이스X의 기업 가치는 현재 2천억 달러를 훌쩍 넘어섰습니다. 구글이 보유한 지분 가치만 해도 우리 돈으로 약 20조 원이 넘는다는 소리입니다. 구글은 그냥 가만히 앉아서 일론 머스크가 화성으로 쏘아 올리는 로켓의 과실을 함께 따먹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단순한 시세 차익을 노린 투자일까요? 어림도 없는 소리입니다. 이 지분 7.5%에는 구글의 거대한 미래 전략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스타링크와의 결합입니다. 스페이스X가 쏘아 올린 수만 개의 저궤도 위성, 스타링크는 전 세계 어디서든 인터넷을 가능하게 만듭니다. 아프리카의 오지에서도 태평양 한가운데에서도 말이죠. 자, 인터넷이 연결되면 사람들은 무엇을 할까요? 구글에서 검색을 하고 지메일을 확인하며 유튜브를 봅니다. 결국 스페이스X의 스타링크는 구글에게 있어 전 세계 30억 명의 잠재적 고객을 실어 나르는 우주 고속도로와 같습니다. 구글은 지구상에 인터넷이 닿지 않는 마지막 한 명까지 자신의 고객으로 만들기 위해 일론 머스크의 등에 올라탄 겁니다. 이게 바로 구글의 무서운 점입니다. 겉으로는 조용해 보이지만 뒤에서는 인류의 모든 연결고리를 장악하려는 치밀한 설계를 끝내놓은 상태라는 거죠. 만약 나중에 스페이스X가 상장이라도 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구글이 보유한 7.5%의 지분은 그 자체로 거대한 현금 인출기가 될 것이고 그 자금은 다시 구글의 AI 연구와 양자 컴퓨터 개발에 투입될 겁니다. 꼬리에 꼬리를 무는 이 무한 성장의 굴레, 딱 보면 아시겠죠? 이게 바로 제국이라 불리는 기업의 위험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질문 하나 더 던져보겠습니다. 구글은 왜 이렇게까지 우주와 AI에 집착하는 걸까요? 그 답은 데이터의 주권에 있습니다. 미래 권력은 총칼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데이터의 흐름에서 나옵니다. 구글은 이미 안드로이드 OS를 통해 전 세계 스마트폰의 70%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주머니 속에서 여러분이 어디를 가는지, 무엇을 사는지, 누구와 대화하는지 실시간으로 파악합니다. 여기에 스타링크라는 우주망이 더해지면 구글의 데이터 수집 능력은 말 그대로 신의 영역에 근접하게 됩니다. 사각지대가 사라지는 겁니다. 많은 전문가가 구글의 주가가 저평가되어 있다고 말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현재 구글의 주가 수익 비율, 즉 PER은 20배 초반 수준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나 애플, 엔비디아가 30배, 40배를 넘나들 때 구글은 의외로 겸손한 자리에 머물러 있습니다. 시장이 구글의 미래 가치를 제대로 반영하지 못하고 있다는 반증이죠. 검색 광고라는 캐시 카우가 너무 거대하다 보니 그 뒤에 숨겨진 웨이모의 자율주행 가치, 스페이스X의 지분 가치, 그리고 클라우드 사업의 폭발적 성장을 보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웨이모 이야기도 잠깐 해볼까요? 테슬라의 FSD가 대단하다고 하지만 실제로 운전석에 아무도 없는 로보택시를 도심에서 상용화한 건 구글의 웨이모가 유일합니다. 이미 샌프란시스코와 피닉스에서는 웨이모 차량이 매일 수만 건의 유료 주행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자율주행이라는 거대한 파도가 덮칠 때 가장 먼저 서핑보드 위에 올라타 있는 기업은 테슬라가 아니라 구글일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도 주가는 여전히 검색 광고의 위기에만 매몰되어 있으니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보다 더 좋은 먹잇감이 어디 있겠습니까? 분위기가 바뀌고 있습니다. 이제 사람들은 조금씩 깨닫기 시작했어요. 아, 구글이 생각보다 단단하구나. AI도 결국 구글 생태계 안에서 돌아가겠구나 라는 걸 말이죠.
구글 클라우드 사업부는 이미 흑자로 돌아섰고 성장에 가팔라지고 있습니다. 기업들이 AI를 도입하려면 결국 대규모 데이터 센터와 연산 능력이 필요한데 구글은 그 인프라를 이미 전 세계에 깔아놓았습니다. 검색에서 돈을 벌고 유튜브에서 시간을 벌고 클라우드에서 인프라를 장악하고 우주 지분을 통해 미래를 선점하는 이 구조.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만약 여러분이 10년 전으로 돌아갈 수 있다면 구글이 스페이스X에 투자하던 그 시점에 어떤 선택을 하셨을 것 같나요? 저건 돈 낭비야라고 비웃었을까요? 아니면 구글의 안목은 역시 다르구나라며 함께 배에 올라타셨을까요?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상황도 그때와 다르지 않습니다. 구글은 지금 겉으로는 AI 경쟁에 시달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내실은 그 어느 때보다 단단하게 다져지고 있습니다. 현금성 자산만 1,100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150조 원을 들고 있는 기업이 망할 걱정을 한다는 건 정말 어처구니가 없는 기우일 뿐입니다. 물론 정부의 규제라는 변수는 있습니다. 미국 법무부가 구글의 독점을 문제 삼으며 기업 분할까지 언급하고 있죠. 하지만 여러분, 이건 오히려 호재가 될 수도 있습니다. 만약 구글에서 유튜브가 분사되고 웨이모가 따로 상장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시장은 숨겨져 있던 그들의 가치를 다시 평가하게 될 것이고 조각난 기업들의 시가총액 합계는 지금의 구글보다 훨씬 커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역사적으로 독점 기업의 분할은 주주들에게 재앙이 아니라 축복이었던 적이 더 많았습니다. 스탠더드 오일이 그랬고 AT&T가 그랬던 것처럼 말이죠. 결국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우리가 투자하는 건 현재의 숫자가 아니라 미래의 가치입니다. 구글은 지금 단순히 검색 엔진을 운영하는 회사가 아닙니다. 인류의 지능을 확장하고 인류의 이동을 혁신하며 인류의 영토를 우주로 넓히는 거대한 프로젝트를 수행 중인 기업입니다. 그 프로젝트의 한복판에 스페이스X의 지분 7.5%라는 아주 맛있는 양념이 곁들여져 있는 것이죠. 이 지분이 나중에 70조 원이 될지 100조 원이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확실한 건 구글은 일론 머스크라는 천재의 머리 위에서 더 큰 그림을 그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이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구글에 주목해야 하는 이유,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 검색과 유튜브라는 인류 역사상 가장 강력한 독점 플랫폼은 여전히 건재하며 AI를 통해 더 영리해지고 있다. 둘째, 스페이스X 지분 7.5%를 포함해 웨이모, 클라우드 등 숨겨진 미래 가치가 현재 주가에 제대로 반영되지 않았다. 셋째, 압도적인 자금력과 인프라를 바탕으로 AI 시대의 진정한 승자가 될 준비를 끝마쳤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자산 포트폴리오를 점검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구글이라는 거대한 제국은 아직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크고 견고한 성벽을 쌓고 있죠. 그 성벽 너머 우주까지 뻗어나가는 구글의 팔을 보신다면 지금의 주가는 어쩌면 다시 오지 않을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의 가계부가 늘 풍요롭기를 응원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돈의 흐름이었습니다.